자, 오늘 2018년 6월 16일 테섭 패치가 있네요. 같이 봐볼게요. 61레벨 이상 캐릭터. 이런 거는 들어가서 봐야 될 것 같은데 글로 봐서는 잘 모르겠네요. 약간 그 힐라 아스완 같은 그런 건가? 약간 그냥 보스는 아닌 것 같아요. 뭐 일단 들어가 봐야 알겠지만. 61, 61, 61, 61. 테라버닝 시작하고요. 최대 레벨 200까지 1회마다 2레벨 추가. 130에서 200으로 늘었네요. 200에서 220레벨 구간 25% 감소. 한 50% 될 줄 알았는데 25%면 나쁘지 않네요. 뭐 물론 저는 부캐를 그렇게 하지 않지만 다른 분들한테는 좋은 패치 같아요. 이거 뭐지 이거? 이거 그 크리티아스 또 너프 하나? 일단 뭐 저런 잡다한 거 너프 시키고요. 길라잡이 개선. 기존보다 빠르게 하이퍼 스킬을 습득할 수 있도록 변경됩니다. 직업 전용 스킬 코어 gem을 2개 바로 획득. 이것도 좋은 것 같네요. 원래 같으면은 신스킬 같은 거 gem 깠어야 됐거든요. 새로 없는 거. 주간 퀘스트 추가. 7일 기간제 3개.
매주 2회 이상 11 퀘스트 소멸의 요소로 또 하라고 저거를? 뭐 일단은 여러 하시는 분들한테는 좋은 것 같네요. 뭐 다른 분들도 할지 모르겠는데 저도 하긴 할 것 같아요. 근데 발록이랑 온테의 경험치 떨어지는 거는 몰랐고요. 일부 필드 장비의 20%. 이거 약간 그 잡템 같은 그런 것 같은데? 그거 뭐라 하지 저거를? 어쨌든 그냥 잡템 같은 그런 것 같아요. 135. 몬스터파크에 추추 알린드가 추가됩니다. 이거는 뭐 이것도 경험치 봐야 할 것 같네요. 예전에 몬파 나왔을 때 여론은 그렇게 반응이 좋지 않지 않았나? 막 엄청 큰 경험치 아니었거든요. 이런 건 넘기고요. 5차 스킬 지금 패치됐네요. 히어로, 팔라딘, 다크나이트. 이 부분은 제가 뭐 하나하나 다 말해줄 순 없으니까는 조금씩 내릴게요. 자기 직업 꼭 보고 싶으신 분들은 중간에 멈추시면 돼요. 스킬 관련 이거는 밸런스 패치 같은데, 이거는 Lightning Spear nerf, 쌈부 너프. 최종댐 데미지가 75%에서 40% 감소되나 최종 데미지 증가 자신에게 100%. 너프인지 그거까진 잘 모르겠네요. 자기 본인한테는 좋은 것 같은데 파티로 너프 아닌가? 나이트로드는 공 적용되면은 뭐 당연히 버프겠죠? 절개 너프고요.
바이퍼는 nerf인지 모르겠네요. 에너지 관련은 잘 모르겠어서. 윈드브레이커는 buff 같고요. 1회에서 3회. 이거는 nerf인가 buff인가 모르겠네. 이것도 buff 같고요. 레지스탕스 이거는 뭐 당연히 패치했어야 되는 그런 것 같고, 블래스터도 재바뀌고요. 이거는 뭐 nerf는 아닌 것 같은데? 50%에서 30대고 20을 여기서 메꿔주니까 15레벨 되는 거는 수치가 똑같은지는 모르겠네요. 카이저 있고 증가는 buff죠. 10초 고정에서 6초에서 10초. 스포트라이트는 buff 같은데 에너지 버스트는 nerf 같네요. nerf 아닌 nerf? Nerf인가? Nerf 같은데? 3500. 이거는 약간 한계치 조절하는 그런 것 같고요. 저거는. 이거는 이런 직업이 있었나? 오류 수정 있고요. 태초의 바다 에스페라 11 퀘스트. 하루 3개. 모라스랑 똑같은 것 같네요. 2개, 2개, 2개 하고 보상 2개. 이렇게 8개. 뭐 제 기준에서는 모라스 1퀘 하나 줄었고요. 스피릿 세이비어는 이미 졸업했고, 이거는 1퀘 같고요. 뭐 일단 봤을 때 그렇게 어려운 1퀘는 없어 보이네요. 모라스처럼 뭐 모으고 수집하고. 우루스 컨텐츠에서 데몬 어벤져의 공격 보정치가 이전 대비 3배까지 증가가 됩니다. 이걸 말고 직업 보정을 그냥 없애라고. 다른 아란 같은 직업들 엄청 센데 저거. 어떤 직업 엄청 약하고. 카오스 파플라토스 재사용 대기 아니 입장시간 30분 생기고요. 1280, 720 해상도 나오고 고해상도 지원 베타 테스트.
이거 하면 용량 쩔게 나올 것 같은데 아직은 좋은 건지는 모르겠네요. 이것도 좋은 패치 같네요. 다른 분들한테 확실하게 보고 선택할 수 있으니까. 이벤트 있고요. 이거 약간 좀 그거 아닌가? 그 뭐냐, 매생역전 같은 거 아닌가? 원더베리 블랙라벨 패키지. 이거 그건가? 그 펫? 신수 데미지 스킨도 있고요. 루시드로이드 같은 거 있고, 위대한 위례 서울, 쓰레기의 서울이죠. 블링 신비 같은 것도 뭐 당첨 보상으로 푸는 것 같고요. 마스터 레벨 4기 헤어 쿠폰. 4기가 뭐였지? 그 죽대였나? 벨라. 그리고 썬데이 메이플 6월 24일에 아케인 심볼 20개 지급, 폭성비 하나, 이거 200까지겠죠. 아케인 리버 컨텐츠 보상 2배, 불꽃 늑대 이런 거 뭐 거르고. 자, 일단 여기까지인 것 같고 바로 테스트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